지난주 방산계 핫 이슈가 터졌죠. 독일 타우러스 시스템즈에서 우리나라와 함께 타우러스의 차기작을 공동으로 개발하자고 러브콜을 보내서 난리가 났었죠. 그래서 준비한 이번 주 무기대백과사전의 주인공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타우러스입니다. 이미 우리 공군의 주력기인 F-15K에 장착되어 있는 타우러스, 2016년 12월 공군에 실전 배치되어 있는데요. 동아시아에선 딱 우리나라 공군만 보유하고 있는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이죠. 보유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주변국에서 나 지금 떨고 있다 를 외칠 정도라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이 타우러스가 어떤 녀석인지 구체적으로 알아볼까요? 유도 방식은 인공위성 항법 장치와 관성항법, 지형대조 적외선 영상입니다. 길이는 5.1m, 정확도는 원형 공산 오차 3m.
원형 공산 오차가 뭐야?
원형 공산 오차란 CEP, 그러니까 Circular Error Probability의 약자로 미사일이나 폭탄의 명중 정도를 나타내는 용어지. 사거리는 약 500km, 무게는 약 1400kg입니다. 가격도 참 대박입니다. 한 발당 약 11억 원. 그런데 전투기에 설치하는 비용까지 하면 모두 20억 원입니다. 이렇게 비싼데도 우리나라가 타우러스를 도입한 이유는 이게 사거리가 엄청나요. 대공무기의 사정권 밖에서 지상 공격이 가능해서 전투기와 조종사의 생존력도 높여줍니다. 한 번 발사가 되면 목표물 탐지와 항로 변경, 관통, 폭발의 모든 과정이 자동으로 이뤄집니다. 적의 대공 레이더를 회피하기 위해 동체와 날개를 스텔스화해서 웬만하면 레이더로 탐지가 어렵습니다. 또 인공위성 항법 장치의 도움 없이 순항과 항로 변경도 가능하죠. 그리고 타우러스의 발사 경로가 좀 특이합니다. 1500m 상공에서 하강해서 30에서 40m로 저고도로 비행을 하다 목표물 근처에서 3000m까지 급상승해서 바로 내려꽂습니다. 중력 가속도를 이용해 파괴력을 극대화하는 기술로 철근 콘크리트 6m 정도는 가볍게 관통합니다. 우리 기술이 아닌 게 정말 안타깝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도 비궁, 천궁 등등 미사일의 명가 LIG 넥스원에서 8,100억 원을 투입해 한국형 타우러스를 개발 중이라고 하는데요. 2022년에 탐색 개발 완료, 2023년에서 2028년에 체계 개발과 배치 완료를 목표로 말이죠. 그런 중에 독일의 타우러스 시스템즈에서 타우러스 350K2를 함께 개발할래? 뭐 이렇게 한 거죠. 350K2가 개발되면 KF-X와 FA-50에 장착할 수 있는데요. 독일 타우러스 시스템즈가 개발하려는 350K2, 과연 뭐가 달라졌을까요? 기존 타우러스와 달리 연료통이 3개에서 2개로 줄어듭니다. 그래서 항공역학적 재설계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원래 350K의 무게는 1400kg이었는데 이 350K2의 무게는 680에서 907kg으로 가벼워졌습니다. 이 덕분에 사거리 역시 기존 타우러스보다 100에서 200km 늘었답니다. 하지만 중요한 파괴력은 기존과 동일합니다. 가성비가 좋아졌다는 거죠. 솔직히 독일 타우러스 시스템즈의 합작 제안이 우리나라로서 나쁘지 않은 상황입니다. 타우러스 시스템즈의 드레브스타드 대표는 생산뿐 아니라 개발 단계에서 필요한 미사일 내부 부품도 한국 업체와 개발하려는 계획도 밝힌 바 있죠. 이렇게 되면 우리 내수시장에 훈풍이 솔솔 불겠는데요. 또 350K2의 기술적, 운용적 종속에 대한 굴레에서도 자유로워질 수 있죠. 그리고 국내 개발 전투기에 350K2를 탑재하면 수출 경쟁력도 급상승할 수 있죠. 아직 확정된 건 아니지만 우리나라 파트너가 결정되고 우리 군의 소유가 결정되면 개발, 생산까지 3년 정도가 예상된다는 이 350K2, 독일 기술력과 한국 기술력의 만남이 어떤 시너지가 돼서 빛을 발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이 마치 뉴스바바와 투페이스의 만남으로 이 시너지가 팍팍 폭발하는 조회수 막 비슷하지 않을까요?
어디가?
<clears throat> 자, 어쨌든 자 여러분 이 타우러스로 따따따상 부탁해요. 좋아요, 구독도요. 유후.
더블로 눌러야 되겠다.
아 그럼.